네, 안녕하세요. 자넷쌤의 쉬운 영어 시간입니다. 오늘은 I miss you so much 와 I never miss a chance 두 문장을 가져왔어요. Miss는 Miss, Mr., Mrs. 처럼 뭐뭐 양 하는 의미로도 사용이 되지만 뭐뭐를 그리워하다 또는 뭐뭐를 놓치다 라는 의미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먼저 I miss you so much 에서처럼 뭐뭐를 그리워하다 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예문을 몇 가지 연습해 보겠습니다. 난 당신이 그리워요. I miss you. 그래서 매우 매우 너무너무 그리워요. So much. I miss you so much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누구랑 오랫동안 같이 지내다가 이제 헤어져야 될 시간이 되었을 때 많이 보고 싶을 거예요 라는 표현으로 I will miss you 또는 we will miss you. 나는 보고 싶을 거예요. 또는 우리는 당신이 보고 싶을 거예요 라는 의미로 I'll miss you 또는 we'll miss you, we'll miss you. 보고 싶을 거예요 라는 표현이 가능하고요. 또는 이미 차를 새로 샀는데 옛날 차가 여전히 그리울 때가 있죠. I still miss my old car. I still miss my old car. 해서 여기에서의 miss는 뭐뭐가 보고 싶다, 그립다 라는 의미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 I never miss a chance 할 때 miss는 놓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때 miss 놓치다는 버스를 놓치다 또는 기회를 놓치다 또는 해야 할 일을 못하고 빠뜨려서 놓치다 또는 어떤 특정한 곳에 도달하지 못하다 라는 의미로 다 miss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개의 예문을 말해보면 You missed the boat. You missed the boat. You missed the boat. You missed the boat. 이때는 너는 배를 놓쳤어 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배를 놓친 실질적인 의미보다는 우리나라 말에서도 야, 버스 지나갔어. 배 떠난 후야 라는 의미로 사용될 때처럼 뭔가 기회가 이미 지나갔다라고 할 때 you missed the boat 라는 말을 사용을 합니다. 예, 특정한 보트가 아니라 그냥 너 기회 놓쳤어 라는 의미로 you missed the boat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친구들이랑 얘기하다가 잠깐 자리를 비우거나 화장실을 다녀왔을 때 뭔가 놓쳤어요. 경기를 관람하다가 어떤 장면을 놓쳤어. 내가 빠뜨린 게 뭐야? 내가 놓친 장면이 뭐야? 내가 못 들은 얘기가 뭐야? 라는 의미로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 What did I miss? What did I miss? What did I miss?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빠뜨린 것이 별거 아니야, 뭐 중요한 거 아니야 라는 의미로 You didn't miss much. You didn't miss much. You didn't miss much 라고 사용할 수 있고요. 이때 much는 많이 라는 의미라기보다 그다지 많이 아니다는 얘기죠. 네, 그다지 많이 놓치지 않았어. 이 말은 별로 중요한 거 놓치지 않았어. 중요하지 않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한 번씩 다시 연습해 볼게요. 당신 너무 그리워요. I miss you so much. 나는 절대 기회를 놓치지 않아. I never miss a chance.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